3 더하기 5를 계산을 할 건데 앞에 있는 2 더하기 3부터 계산하고 거기다가 5를 더하는 거나 아니면 뒤에 있는 3 더하기 5를 먼저 계산하는 거나 서로 어때요? 같다 이가. 이런 걸 무슨 법칙이라 부른다고요?
결합법칙.
결합법칙이다 라고 부른다라고 합니다. 체크합시다. 교환법칙과 결합법칙 선생님 설명 다 했습니다. 자, 필수에 이제 2번 보면서 이게 무슨 얘기였었는지 다시 한번 더 확인을 해볼게. <clears throat> 자, 1번 봅시다. 1번에 자, 이 첫 번째 칸에 뭐 들어가야 돼요? 자, 마이너스 3 플러스 5 마이너스 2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빈칸에 밑에 보니까 플러스 5 마이너스 2만 있네. 여기 뭐 들어가면 돼요?
마이너스 3.
이거 무슨 법칙 쓴 거야?
교환법칙.
교환 법칙 쓴 거다, 그치? 요거 두 개 그냥 자리만 바꾼 거야. 여기다가 가는 교환 법칙입니다. 덧셈의 교환 법칙이다 라고 써주세요, 여러분들은. 덧셈의 교환 법칙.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뭐예요? 마이너스 3이다 라고 쓰면 될 거고, 나에서 써먹은 건 무슨 법칙이야? 괄호 위치 생기는 거 결합 법칙이라고 했습니다. 결합 법칙을 사용을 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5 더하기 마이너스 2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다, 그치? 플러스 5 더하기 마이너스 5예요. 얼마 되면 돼?
0.
0.
0입니다 라고 표현하면 되지. 0은 양수야, 음수야?
아, 둘 다.
아무것도 아니다, 그치? 그래서 그냥 0입니다 라고 표현하시면 될 겁니다. 자, 2번도 봅시다. 2번. 첫 번째 칸에는 뭐 들어가야 돼요? 첫 번째 칸 어떻게 됐어요?
플러스 3분의 14.
플러스 3분의 14 되었다는 거는 요거 두 개가 자리가 바뀐 거네. 무슨 법칙 쓴 거야?
1.
교환 법칙을 사용을 했다. 교환 법칙 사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괄호를 한 개 만들어 버렸네. 무슨 법칙 쓴 거야?
결합법칙.
결합 법칙. 결합 법칙이라고 하고 여기는 플러스 3분의 14. 됐나요?
네.
자, 3분의 7이랑 3분의 14랑 합칩니다. 얼마야?
7.
3분의 21이니까 그치 7. 플러스 7. 플러스 7 마이너스 11입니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입니다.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될 겁니다. 뭐가 교환 법칙인지 뭐가 결합 법칙인지 잘 확인을 해보도록 합니다. 됐지요? 됐지요? 어려운 거 없지?
네.
자, 다음 페이지 넘길게. 43페이지입니다. 수의 뺄셈 보자. 뺄셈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잘 할 겁니다.
근데 플러스 부호 있는 게 나아요? 없는 게 나아요? 플러스 부호 있으니까 더 헷갈리지 않아? 뭐 플러스 2, 그치, 없는 게 더 낫지.
있는 게 없는 게 더 나아요.
없다라고 생각해도 좋아요. D 페이지부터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지금은 나오고 있으니까 선생님 그냥 플러스 부호 써줍니다. 자, 이런 거 해봅시다. 플러스 2 마이너스 플러스 3 이거 계산해보래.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돼?
마이너스 1.
이게 마이너스 1이라고 어떻게 하는 거야?
플러스랑 마이너스 바꿔요.
마이너스하고 플러스하고
요거 두 개 자리 바꿔야 된다, 그치? 두 개 자리 바꾸니까 플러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이다 이렇게 바꾸셔야 되고, 일단 연습하는 거니까 한번 해보자.
마이너스를 뒤에 곱하면 돼요.
이거 얼마 돼요? 플러스 2랑 마이너스 3이랑 더하면은 마이너스 1입니다 라고 표현하는 거.
마이너스
이런 건 어떻게 하면 돼? 플러스 2 마이너스 마이너스 3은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어떻게 돼야 돼?
플러스
플러스로 변한다라는 거 우리 알고 있지? 그러면 플러스 2 더하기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5입니다.
플러스 5
자, 그래서 두 수의 뺄셈은 빼는 수의 부호를 바꿔가지고 앞에 거랑 두 개 자리 바꿔가지고 여기는 둘이 자리 바꾼 거고, 얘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됐을 때는 둘 다 플러스로 바꾸는 그 과정을 거쳐가지고 덧셈으로 고친 다음에 계산을 한다. 여기도 마찬가지 플러스 덧셈으로 바꿨고 얘도 마찬가지로 덧셈으로 바꾸어서 생각을 했다. 그치? 덧셈으로 바꾸어서 생각을 한다라는 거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개념 확인 빠르게 봅시다. 자, 플러스 5분의 1, 마이너스 5분의 3, 플러스 5분의 3 한번 해보래. 자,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여기는 플러스 되었으면 여기는 뭐가 돼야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되어야 되겠다, 그치? 자, 플러스 5분의 1 더하기 마이너스 5분의 3이야. 여기 부호 뭐 들어가면 돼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들어가면 되고, 여기 숫자 어?
1 3.
3이고 여기는 1. 그럼 얼마가 되면 돼?
마이너스 5분의 2
마이너스 5분의 2입니다. 라고 채워 넣을 수 있다, 그치? 안 어렵죠? 안 빠르지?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봅시다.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 돼 있습니다. 플러스로 바뀌었네요. 여기 뭐 들어가면 돼?
마이너스 아 플러스
어? 플러스 그냥 들어가면 될 거야. 통분됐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1이 6분의 3이 되었고요. 플러스 3분의 1은 뭐가 되면 돼요?
6분의 2 플러스
부호는 플러스 6분의 2입니다. 라고 쓰시면 될 거야. 자, 여기 부호 들어가는 건 뭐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들어가면 될 거고 여기 마찬가지 플러스 2입니다. 라고 쓰면 되겠지? 맞나요? 그러면 뭐가 돼? 플러스 6분의 5입니다.
플러스
라고 표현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야. 안 어렵죠? 자, 필수에 이제 3번 빠르게 보겠습니다. 플러스 6 마이너스 플러스 2입니다. 요것도 한 명씩 부를게. 이거는 정현이부터 부릅시다. 정현아, 플러스 6 마이너스 플러스 2 얼마야?
4.
부호는?
안 붙여도 되잖아요.
아, 일단은 씁시다.
플러스 4.
플러스 4입니다. 라고 쓸게. 플러스 4. 자, 그 다음에 건우.
네.
플러스 4분의 3 마이너스 마이너스 4분의 1입니다. 얼마야?
1.
그치? 이거 두 개 플러스로 바뀌면은 플러스 4분의 3 플러스 플러스 4분의 1이니까 플러스 1입니다. 라고 표현하시면 될 거야. 자, 그 다음에 정수네요. 정수야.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아닌데.
아니에요.
요거 뭐야? 마이너스 3분의 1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뭘로 변해야 돼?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고 여기도 플러스 7분의 2입니다. 라고 써야 된다. 그치? 계산하려면 통분해줘야 되겠다. 통분해봅시다. 분모 얼마 되면 돼요?
21,
21.
자, 이거 해봅시다. 마이너스 21분의 얼마?
7,
7 더하기 플러스 21분의 6.
6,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1분의
그치? 마이너스 21분의 1입니다.
1.
라고 쓰면 되겠나? 2분의 1이라고 안 했어?
21분의 1을 했는데
미안합니다. 자, 마이너스 <laughs> 21분의 1입니다. 미안합니다. 잘 못 들었던 것 같아요. 마이너스 21분의 1. 자, 그 다음에 한 소리.
어,
이거지. 마이너스 5.4 더하기 마이너스 1.6 되면 되겠네.
마이너스 7.
마이너스 7입니다. 라고 쓰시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쭉 한번 해보시고요. 자, 필수에 이제 4번 봅시다. 요것도 쉽다. 마이너스 1보다 플러스 6만큼 큰 수는 뭐라고 쓰면 돼요?
5.
어떻게 한 거야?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보다 플러스 6만큼 큰 수다라고 했으니까 더해야 돼, 빼야 돼?
저예요.
더해야 된다, 그치? 마이너스 1에서 플러스 6을 합쳐버리면 될 거예요. 마이너스 1 플러스 플러스 6 뭐라고 쓰면 돼요?
아니, 플러스 5,
플러스 5입니다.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될 거야. 요거는 뭐라 하면 돼? 플러스 5보다 플러스 5보다 플러스 11만큼 플러스 11만큼 무슨 수요? 큰 수라고 돼 있어? 작은 수라고 돼 있어?
작은,
작은 수라고 돼 있는 건 두 개 어떻게 하라는 뜻이에요?
빼요.
빼서 구해보세요 라는 뜻이다, 그치? 큰 수다라고 돼 있으면 더하면 되고 작은 수다라고 돼 있으면 빼시면 될 겁니다. 자, 계산해보자. 플러스 5 마이너스 플러스 11입니다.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6이다, 그치? 요거는 뭐 플러스 5 플러스 마이너스 11로 바꿔가지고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우리 다 알 줄 알잖아. 5 마이너스 11 얼마예요?
마이너스 6.
마이너스 6인 거 우리 알잖아. 그래서 그거 가지고 생각을 해보셔도 된다라는 거야.
문과식 계산이요.
선생님, 유제 3번에 6번이 있잖아요.
어떤 게?
0.7 맞아요?
유제 3번에 6번?
네.
네.
오케이.
그거 왜 지금 하고 있어?
이 정도면 문과식 계산 아닌가요?
문과식 계산? 왜 문과식 계산이죠?
다 한글로 적어놨어.
문과들은 이렇게 수학하나?
아, 그렇지. 자, 덧셈과 뺄셈의 혼합 계산 돼 있는 거 빠르게 봅시다. 근데 시간이 놀다 보니까 우리 시간이 한 4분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
선생님, 죄송한데요.
네.
45페이지 숙제예요?
당연하죠.
아, 극혐.
딱 봐요.
와,
46페이지까지도 숙제인데요.
아, 극혐!
싹 다 숙제인가요?
네, 46페이지까지 숙제입니다.
아,
이거 할 거예요, 44초.
한 4, 5일 쉬는 건데 뭐.
아니 근데 44쪽은 그냥 단순 혼합 계산이니까 여러분들 연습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숙제인가요, 이거?
네, 그냥 숙제로 합시다.
3일 쉬는 건데 뭐.
요런 것들은 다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45까지요?
46까지.
어제보다 작은 것 같은데?
46까지.
저번에보다.
4.
미리 몇 개 풀어놨지, 이거.
46까지 숙제해 오시면 돼요. 우리 지금 오늘 숙제는 39페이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저기 나와 있는 46쪽까지 그냥 숙제합시다. 지금부터 시작을 합시다.
먼저 풀어.
시간 어느 정도 있으니까.
그럼 오늘 44 안 해요?
44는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합시다. 혼합 계산은 사실 뭐 설명 안 해도 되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것도 숙제예요?
거기도 숙제.
해줘요.
필수 예제만 다 불러주면 안 돼요?
귀찮네.
안 돼요, 안 돼요.
너무.
답 안 불러줄 겁니다.
아, 그렇게 노골적으로 하네.
아, 그러면 몇 문제 풀어볼까?
네.
자, 그러면은 44쪽 봅시다. 44쪽에 뭐 필수예제 5번에 있는 거 몇 문제만 풀어봅시다. 자, 이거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마이너스 11 플러스 3 마이너스 플러스 6이다 라고 표현돼 있어. 어떻게 쓰면 돼?
마이너스 14.
어떻게 계산하면 돼? 일단은 마이너스 돼 있는 거는 좀 넣어봅시다. 플러스로 다 바꾸고 시작을 하자. 이렇게 마이너스 11 더하기 플러스 3 더하기 마이너스 6입니다. 이렇게 계산하자. 됐지? 그래 놓고 요거 두 개 자리 바꿀 수 있지.
네.
자리 바꾸는 거 무슨 법칙이었었어요?
교환.
교환 법칙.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11 더하기 마이너스 6 더하기 플러스 3. 됐지?
네.
자, 이래놓고 요거 두 개 앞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하면 된다. 그치? 이거 무슨 법칙이야?
마이너스 17?
무슨 법칙이야 이거?
결합
아, 결합.
결합 법칙이다. 그치? 자, 마이너스 11 더하기 마이너스 6 하니까 마이너스 17 더하기 플러스 3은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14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1번 문제다. 근데 아무리 봐도 선생님은요, 요런 거 풀 때는 그냥 아니 계산기 두드리는 게 아니라 플러스 기호 생략하고 쓰는 게 훨씬 더 편할 것 같아요.
계산기 두드리.
그러니까 요거 쓸 때, 자, 불러봅시다. 플러스 기호 생략하고 써볼게요. 뭐라 쓰면 돼?
마이너스 7 플러스 12
마이너스 7 플러스 12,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8.
플러스 8입니다. 라고 쓰면 훨씬 더 편하다. 그치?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20.
20 마이너스 7은
14.
13
13입니다. 라고 쓸 수 있다라는 거야. 그냥 플러스 기호 생략하고 쓰는 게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요거는 뭐라고 쓰면 돼?
4분의 3
4분의 3.
4분의 3 더하기, 더하기가 아니죠. 뭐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1 플러스 1입니다.
플러스 1
라고 쓰면 되겠지. 자, 통분 다 해볼게요. 분모 얼마로 통분하면 돼?
12
12로 통분하겠습니다. 임마 얼마 필요하나?
9.
예, 9 되면 될 거고, 얘는 얼마 되면 돼?
4.
4. 얘는 얼마 되면 돼?
12
라고 한 방에 쓸 수 있다. 그치? 9 마이너스 4는 5 더하기 12는
아, 17.
7
17. 그럼 뭐가 되는 거야? 12분의 17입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요놈이더라.
됐어요? 마이너스, 플러스 부호 생략하고 쓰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아. 우리 이미 다 할 줄 아니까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 바로. 많이 연습을 했었지. 자, 4번은 어떻게 하면 돼요? 4번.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 그 다음에
빼기 마이너스
플러스, 아니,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4.
플러스 2분의 3
플러스 2분의 3입니다. 라고 쓰시면 되겠네. 자, 교환 법칙 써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두 개 자리 바꿀 거냐면 요거 두 개 자리 한번 바꿔보자. 교환 법칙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2분의 3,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2. 됐나요? 뭐 자리 바꾼 거면 얘부터 먼저 써야 되겠지만, 자, 먼저 얘부터 계산해 봅시다. 이거 계산하니까 얼마야?
0.
플러스 1 플러스 1.
뭐야, 플러스 1이야. 그냥 1이다, 그치?
네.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다. 1 마이너스 1은 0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게 이런 유형입니다.
0.
숙제는 46페이지까지 빠짐없이 해오시면 됩니다.
쌤, 저 알았을 때 그것도 해요. 저.
일단은 요거부터 먼저 하고 시간 남으면 좀 해주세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
우와, 끝났다.
끝.